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또 배우시게 될 부루스 또 중국 기술은요. 아, 여성 주변을 한 바퀴 도는, 로타리 육보에서요, 여성 주변을 한 바퀴 도는, 예, 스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아마 지루박에서도 뭐 one way straight 해가지고 여성 주변 도는 게 있었죠. 근데 저는 이제 그걸 여성 주변 돌기로 했었는데, 아, 여기, 부, 여기 부루스에서도 여성 주변 한 바퀴 도는 게 있어요. 이것도, 예, 한번 오늘 배워보도록 할게요. 아, 부루스에서 여성 주변 돌기, 예, 또 발 동작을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로타리 육보는, 예, 항상 하셔야 되고요. 로타리 육보 하는 도중에 이제 이렇게 다 쓰는 기술들이에요. 하나, 둘. 자, 로타리 육보 항상 얘기했지만 이렇게 셋, 셋, 넷, 이렇게 해서 넷, 음, 다섯, 여섯 해서 이렇게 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성이 여기 서 있죠. 여성이 이렇게 서 있으면 여성, 여성 주변을 이제 왼발부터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하나, 원래는 이제 하나, 둘 하고 이렇게 와야 되는 상황인데, 아, 요번에는 이제 이렇게 여성 주변 한번 돌 거예요. 하나, 둘, 둘, 셋, 셋, 넷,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그냥 돌면 돼요. 가는 거 어려울 거 없죠? 네, 다시. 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하나, 둘, 이제 또, 셋, 넷, 다시 이렇게 이게 육보로 연결하시면 돼요. 연결도 중요하니까 이제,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또 이제 이렇게, 이렇게 또 육, 이렇게 또 로타리 스텝을 하시면 되겠죠. 대충 이렇게 약간 좀 긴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서 육보 또 연결하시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이쪽은 뭐 굳이 안 그려도, 안 그려도 이렇게만 그리면 이제 로타리 육보라는 거 아셔야 돼요. 로타리 육보를 아직도 뭐 발 하나하나를 신경 쓰셔, 어, 이렇게 그려줘야 하신다면은 그냥 로타리 육보 연습 더 많이 하세요. 갖고 이게 자동으로 나와야 돼요. 로타리 육보 정도는 자동으로 나오셔야, 예. 자동으로 나와야지만 이제 이런 기술들을 이렇게 중국 기술들을 할 수가 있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이제 여성 주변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또, 또 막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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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이해가셨나요? 자, 남자 선생님의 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했어요. 이제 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까지 가셔야죠. 여섯, 오른발까지 가셔야죠. 다섯, 여섯. 그 다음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 다, 왼발, 오른발 계속 걸으셔야 돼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오케이. 셋, 넷, 다섯, 여섯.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계속 왼발, 오른발 이렇게 걸으면서. 예, 거기에 근데 이제 회전만 하나 더 추가하시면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예. 예. 여러분 이해 가시나요? 뭐 어려울 건 없죠. 자, 왼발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여섯 발자국 여성 돌았어요. 그리고 육보 다시 하시면 돼요. 예, 원래 육보에다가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 더 붙였다 생각하시고 연습하시면 돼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셋, 넷, 다섯, 여섯. 예, 이게 뭐, <laughs> 발걸음이 어려울 게 없으니까 되게 빨리 걸으셨는데, 예, 한번 전체적인 동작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형태냐면요. 자, 이제 일단 솔로 동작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남성분, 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까지는 똑같아요. 다섯, 여섯까지 똑같고, 자, 하나서부터 여성을 이렇게, 이제, 하나서부터 여성을 이렇게 손을, 손 동작이 중요해요. 아, 아, 뭐 터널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건너갔죠, 하나에. 근데 이거는 하나의 여성을 이렇게, 여성을 이렇게 씌울 준비를 하셔야 돼요. 하나를 이렇게 이렇게 넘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하나를 여성 머리 위에다 이렇게 이제 씌울 준비를 하셔야 돼요. 여성 머리 이렇게 넘길 거예요. 하나, 그러니까 하나의 여성, 그러니까 발이 하나가 왼발이죠. 하나의 여성 머리를 씌울 준비를 하시고, 둘에는 이 오른손을 여성, 그러니까 남성의 오른손을 아, 이용해서 여성 배에다 이렇게 댈 거예요. 여성 배에다가. 여성 손을 여성, 이렇게 본인 여성 손을 배에다 대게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셋에 이렇게 머리 씌울 거예요. 셋에 이렇게 씌워요. 여성 뒤에서.
셋에, 셋에 이쪽 봐야죠. 셋은 벌써 이쪽 가야죠. 그래 여성 씌우지. 씌웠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섯, 여섯은 그냥 돌아오시면 돼요. 아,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넷, 다섯, 여섯은 이렇게 걸어오시고, 그러면 이제 여성 이제 거의 이렇게 한 바퀴 돌았어요. 이제 한 바퀴 돌았어요. 다섯, 여섯에. 그리고 나서 이제 또 하나, 둘을 또 다시 홀드하고 육보를 하시면 돼요. 넷, 다섯, 여섯. 다시, 다시 보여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까지는 똑같이 했어요. 육보를. 그 다음에 하나를 여성 머리, 왼손을 여성, 이 여성 머리 위에 올리고, 둘에는 요 오른손을 여성 배에다가 대세요. 둘, 그 다음에 셋은 여성 뒤에서 이렇게 머리를 넘기세요. 이렇게 넘기시라고, 위에서. 여성 머리, 여성이 여기 지금 서 있어요. 여성 머리 이렇게 넘겨주세요. 네. 아, 형태는 이제 구체적인 형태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넘기고, 그 다음에 자, 다섯, 여섯, 이게 이 손은 아마 여성이 이렇게 이렇게 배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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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따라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좀 이렇게 예, 이렇게 오시면 돼요. 예, 너무 예, 너무 많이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따라오시면 돼요. 자, 이해가 설명 갖고는 잘 안 되죠. 어떤 그림이냐면요. 아, 제가 한번 그냥 이거 도는 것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여성분, 남성분. 자, 도는 것만 한번 보여드리려면 하나에 이렇게 여성 머리 이렇게 하나에 이렇게 해요. 터널 같은 건 이렇게 있죠. 하나에 이렇게 여성 머리 위에다 올려놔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이제, 이제 니드가 이제 좀 그래도 정확히 아시고 하셔야 돼요. 뭐 대충 뭐 발동작만 해갖고는 안 돼요. 자, 하나의 여성 머리 하면서 이게 손, 이쪽 오른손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대고, 아니 그냥 서 계세요, 여성분. 예, 설명을 들으세요. 설명 들어요. 그냥 뭐 당장 쫓아온다고 이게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설명을 먼저 머릿속에 집어넣으세요. <laughs> 그냥 흉내 똑같이 흉내내면 되겠지. 근데 내가 안 하면 잊어버려요. 하나 생각나는 거 없어요. 그러니까 설명을 머릿속에 들으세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많이 해드리는 거야. 설명을 일단 머릿속에 넣으세요. 하나에 아 이마에 놓고, 둘에 아 견갑골에서 손 이거 커버손 만들어서 배에 놓고, 셋에 또 씌우고, 이렇게 하나 그냥 하나를 머릿속에 넣으세요. 이거 동작이 또 따라한다고 이게 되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넘기고, 그 다음에 이제 다 이 오른손을 그냥 이렇게 이제 손을 풀으면서 다섯 여섯 이렇게 돌면 돼요. 자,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 이제 바꿔서 해볼게요. 자, 제가 남자 역할 시작. 하나, 하나에 이렇게, 이렇게, 요 손은 머리 위로, 요 손을 이렇게, 이렇게 타고 오세요. 그 다음에 둘의 배에 대세요. 그 다음에 셋에 이렇게 머리를 넘기세요. 이렇게 여성 손을 이렇게 내리세요. 이렇게 돼 있던 손을 셋, 그 다음에 넷부터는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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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냥 걸어보시면 돼요. 자, 이해 가셨죠? 한번 해보세요.
음, 음. 저를, 저를 해보시라고요. 자, 이제 이렇게 왔어요. 자, 한번 육보 해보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했어요. 이 상태에서 아, 왼손은 이제 여성 머리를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그리고 하나, 발을 해야지. 하나. 하나에 이렇게 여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이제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해서 둘, 발, 발 해서 팔 걸어가. 둘, 이렇게 배에다 이렇게 둘, 둘.
이렇게 이, 이 정도 이렇게 와서.
예, 둘 걸어가야죠. 그 다음에 셋, 셋 이렇게 씌워요. 예. 그 다음에 넷, 다섯, 여섯. 근데 손 딱 풀로 보지 마시고요. 이렇게 그냥 손바닥보다는 이렇게 그 팔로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스치면서 오세요. 어, 어, 그걸 또 손을 확 그냥 풀로는 멋이 없어요. 자, 시작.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뭐 여성 이마, 이마 쪽에 이렇게 놓으세요. 하나, 그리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 다시 홀드 하시면 돼요. 네, 네, 네. 근데 도는 건 발은 별로 어려울 거 없어요. 이게 손동작만 여성을 편안하게 리드, 여성이 당황하지 않게 편안하게 리드하시면 돼요. 시작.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하나, 둘, 자, 육구 하시고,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거 여성은 이제 발을 요거 하게 되면 이제 나는 하나, 둘 가려고 했는데 이 둘에 이렇게 배를 막아, 이렇게, 이렇게 막았기 때문에 여성은 남성이 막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그 제자리에서 있다가 하나, 둘 이렇게 돼요. 이거는 뭐 이 정도는 이제 이게, 이게, 예, 예, 돼요. 그렇게 돼요. 예. 자, 그냥 제자리에서 이렇게 뭐 어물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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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게 또 하나에 이렇게 뒤에서 이제 남성이 다시 홀드하니까 다시 여섯 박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돼요. 제자리에서 발을 굴르게 돼요. 그러니까 아예 서 있진 않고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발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에, 하나에 손을 이렇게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들으면 어떻게 이마 쪽으로 가라니까. 하나, 일단은 이마 쪽으로 가셔야죠. 시작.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에 여성 이마 쪽으로 일단 가세요. 그리고 셋이 씌울 거예요. 하나, 둘, 씌워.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하나의 이마 쪽으로 가고 셋이 씌울 거예요. 셋, 넷, 다섯. 하나의 이마. 아, 근데 이걸, 이걸 이렇게 올리면 안 되고, 여기 있으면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리셔야 돼요. 이렇게 올리는 게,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올려버리는 게, 이렇게 해서 이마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여성 이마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 이렇게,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세요. 예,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위에, 위에서 올라가세요. 하나, 둘. 이거 손도, 손도, 이쪽 손도, 이게 일단 이, 이 손을 이렇게 해서 왔어요. 이 손은, 자, 이렇게 날리뼈에서 이렇게 팔, 팔, 팔을 이렇게 슬, 이렇게 뭐 깍, 이렇게, 이렇게 슬며시 이렇게 와서 손등으로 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해서 손등 잡으려면은 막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팔뚝을 타고 이렇게 손, 손등으로 오세요. 팔뚝을 타고, 그러니까 이거 막, 어, 막 여기서부터 이렇게 붙이는 사람들이 있어. 막 힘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여성 팔을 그냥 이렇게 타고 왔다가 벌레 기어가듯이 타고 왔다가 이렇게 손, 이렇게 손등에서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그러니까 <laughs> 벌레 기어가듯이 이렇게 타고 오세요. 막 또 여기서 또 이거 타고 오면 막 이렇게 또 막 손만, 손을 막 힘을 줄 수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하나, 이렇게 홀드 하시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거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예. 이해 가셨나요? 이거 혼자 동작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자, 혼자 동작 이해하셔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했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쉬울 거예요. 그러면 하나에 시작. 이마, 그리고 이렇게 둘의 배, 그 다음에 셋에 이 넘겨야 돼요. 응. 네, 셋에 이제 이건 요 정도 돌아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그냥 넷, 다섯, 여섯 하고 두 개 여성 앞에 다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여성 앞에. 예, 예. 다시요. 그러니까 요것도 남자가 발 컨트롤 다 해야 돼. 지금은 음, 뭐, 그 제가 이렇게 반은 이렇게, 이렇게 손을 이렇게 내가 여성의 액션을 지금은 이렇게 그림상으로는 제가 <laughs> 이렇게 액션을 다 하는 거지만요. 하여튼 이 액션은 구십오 퍼센트는 남성이 하셔야 돼요. 여성이, 여성 그냥, 음, 뭐 알아도 하고 몰라도 하고 할 정도로, 몰라도 아무것도 몰라도 할 정도로 남성이 이렇게 손, 애, 발하고 손하고 다 맞춰서 액션을 하셔야 돼요. 음, 그게 리드예요. 음, 네, 그게 리드예요. 그게 리드. 그러니까 이거는 파트너 개념보단 리드자하고 팔로우, 예, 따라오는 사람, 예, 그런 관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시작. 하나, 하나의 이마, 예, 하나의 이마, 그 다음에 둘의 배, 그 다음에 셋에 넘기고, 그 다음에 넷, 다섯, 여섯. 예, 그리고서는 또 하나에 다시 홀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번 혼자 해보시겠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홀드. 홀드 하세요, 홀드 제대로. 네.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의 이마, 배, 넘기고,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한 번만 더 해보고 음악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요 손 할 때, 이제 요 손 할 때, 예, 예, 예. 손이 배로 가셔야 돼요. 이게 가-, 이게 또 높이 조절도 여, 남성이 하셔야 돼요. 또 실수하면은 손이 위로 올라가면은 손, 여성 손을 이렇게 가슴 쪽에 하면 안 되고, 배, 허리. <laughs> 어, 구분 잘 하셔야 돼요. 배 있는 대로 붙이셔, 붙여주셔야 돼요. 어, 이게 손이 좀 올라가면은 가슴 쪽이라서 불안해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스킨십이 많은 동작들은 더, 더 하시, 더 정확히, 에, 정확한 부위에다 하셔야 돼요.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음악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여성을 계속 감아주셔야 돼요. 감고 오셔야 돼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됐죠? 넷 됐죠? 다섯, 여섯도 이 손으로 여성을 계속 감아주셔야 돼요. 어, 이게 내, 내 감으면서 오셔야 돼요. 이 손을 떨어뜨려서 오시면 안 되고요. 뭔 말이냐면 이렇게, 이렇게 한번 잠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요 손이, 요 손이 이렇게 여성을 이렇게 감고 오셔야 돼요. 이거는 뭐 스킨십을 일부러 유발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감, 이렇게 여성 주변을 감아서 돌아야 여성이, 어, 이게 여, 어, 이렇게 여성을 이렇게 감싸는 게 이게 이거는 매력적인 춤이라서요. 뭐 일부러 뭐 스킨십을 만드는 게 아니라 풀어버리면은 여성이 딴짓해요. 여성이 딴짓해요. 여성이 막, 어, 이거 도는 건가? 그리고 딴짓해요. 그러니까 못 돌게 이렇게 꼭 딱 감싸서 애기 이렇게 딱 감싸듯이 이렇게 딱 감싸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감싸야 돼. 이렇게. 요 손 풀어버리면 여자 막 이렇게 돌아버려요. 돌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이렇게 도는 동작도 있으니까 못 돌게 이렇게 감싸면서 오셔야 돼요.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감싸면서. 감싸고 이 손을 잡고, 그러면 여성이 딴짓을 못해요. 예. 왜 애기들 태어나면 이렇게 딱 감싸죠. 딴짓 이렇게 경계하지 말라고, 놀라지 말라고. 하여튼 뭐 그런 느낌으로 여성을 포근하게 감싸셔야 돼요. 자, 시작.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음. 아, 둘이 지금, 지금 내가 벌레 기어오듯이, 벌레 기어오듯이 왔다가 살짝 붙여야 되는데, 지금 하나, 둘, 아주 그냥, 그냥, 하나, 둘, 아, 아프려고 그래. 그냥 하나, 이제 붙여야지. 그리고 이게 딱 갖다 그냥 자석처럼 붙이는 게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하나, 둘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물며 감듯이 이렇게 배에다 이렇게 붙여줘야지. 하나, 붙여라. 그러고서 하시면 안 돼요, 지금. 네. 그러니까 요 손도, 그러니까 뭐 씌우는 손, 넘기는 손도 중요한데, 요거 이게 요, 요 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배에 하면 요 손이, 자, 여기서 견갑골에서 둘, 벌레 기어오듯이 하다가 슬며시 이렇게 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라 그냥 견갑골에서 이렇게 오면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네, 그냥 내 몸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내 몸이 이렇게 돌면서 그냥 이렇게 붙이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여기서 이렇게 탁 갖다 붙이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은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그래요. 시작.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그냥 몸이 돌면서 이렇게 돌면서 지나가면서 이렇게 붙이세요. 그러니까 손을 내가 이거 이 손으로 이 배를 붙여야 되는 거는 이제 알고는 계시고, 액션은 이렇게 가서 내가 지나가면서 이렇게 쓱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지나가면서. 네? 그런 느낌이에요. 정교하게 잘 하셔야 돼요. 스킨십이 많은 동작이라. 시작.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지나가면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렇게 접으세요. 네. 이걸 배에다 붙여야지 배라고 했다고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벌레 타고 오듯이 이렇게 몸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배보다는 약간 이렇게 되네요. 예. 배는 그냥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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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가르쳐줄 땐 배라고 했는데 약간 지나가면서 이 손을 이렇게 물리역처럼 이렇게 몸에 감으시면 돼요. 이 손을. 그럼 여성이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뭐지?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요. 여성, 여성 손이 이렇게 돼요. 여성 손이 이렇게 되게. 예. 이렇게 그러면 여성이 꼼짝 못하죠. 이거 뭐 어디서, 이거 뭐, 이거 뭐야. <laughs> 이게 꼼짝 못하게 할 때 환자들 하는 식으로, 어, 환자에게 하는데 하여튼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자, 요 손을, 요 폼을 만들어 주시는 거야. 근데 여성 입장에서는 이게 되게 편해요. 어, 생각보다 편해요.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예. 자, 시작. 자, 한번 해보세요. 시작. 여성 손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이렇게 되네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한 가지 이거, 이거, 이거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이게 배가 아니라 요 손 이렇게 감싸게, 이렇게. 요 옆구리로 와서 감싸게, 이렇게. 그리고 이 손을 이렇게 내, 이렇게 씌워서 이렇게 내리게. 이렇게 되네요. 네네네. 시작, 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자, 어, 요 왼손도 정확히 하나에 씌우고, 대세를 넘기고, 네, 넘겨서 이렇게. 네. 하나, 둘, 셋. 여자의 양손을 다 컨트롤 해주셔야 돼요. 둘, 씌우고, 네. 음, 자, 쫓아와요. 거기서 이렇게 하지 말고 여성이, 여성을 쫓아다니셔야 돼요. 음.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와! 뭐, 와서 잡고 가. 와서 잡고 가. 왜 거기서 이렇게 여기서, 여기서 못 찾았네. 여성을 쫓아가요. 다섯, 여섯까지. 다섯, 여섯에 여성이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어요. 제자리에 있는 여성도 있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후진하는 여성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일단은 후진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이렇게 다섯, 여섯 쫓아갔다가 이제 이렇게 딱 또 낚아채듯이 이렇게 하나, 둘 다시 입구로 가셔야 돼요. 거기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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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어디 가? 그러고 이렇게 여기 서 있으면 안 돼요. 항상 여성을 쫓아가다가 또 하나, 둘 다시 홀드해서 딱 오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딱, 딱 홀드 딱 하고 또 낚아채셔야 돼요. 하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너무 오버하고, 오버하고, 너무 오버하지 말고 그냥 여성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냥 적당히 하세요. 또 이렇게 오버를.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손 여기 옆구리 가게끔. 다섯, 여섯, 하나. 음, 옆구리에 가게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다섯, 여섯만 여러분 쫓아가면 돼요. 자, 이렇게 예, 여성 주변 돌기 배워봤습니다. 영식도 많이 하세요. 감사합니다.